상을 뒤로 빼야지.
아, 그래?
왜 자꾸 앞으로 나가?
뒤로 많이 뺐는데.
더 땡겨.
더 땡겨?
됐어.
어, 됐다.
그래, 상을 이렇게 뒤로 빼야지. 상을 너무 앞으로 하지 마.
그 말랐을 거 여보? 저 여보 두꺼운 거?
아니, 요거는 추울 때 입을 거야.
그 여보 하나 더 주문하지, 두꺼운 거.
됐어. 비나, 맛있게 잘 먹고 있나? 응? 맛있어? 아. 자, 오늘 10월 1일?
아니, 2일.
10월 2일.
수요일.
벌써 국군의 날 지났나?
어, 어.
와, 국군의 날이 지났다네, 여러분들. 몰랐네. 뭐 시간, 날짜 개념이 없다, 요새. 자, 오늘, 자, 치킨, 지구를 위한 첫걸음. BHC. 아, BHC인데, 후라이드가 그냥 후라이드가 아니고, hot spicy? 매운 후라이드지.
응.
매운 후라이드 치킨. 여보, 이거 어디다 까이?
응? 이거 치킨에 있던데?
그럼 아니, 됐어.
통 가져올까?
종이에다 깔면 되잖아. 어?
어.
통에다가.
아, 이 뚜껑에 하면 되지, 여보.
아니, 치킨 요거 접시 하나 가오지.
어, 그래, 그래. 어쩔 수 필요하다.
큰 접시도 하나 가와.
이거 춥나?
와, 치킨 뭐 양 많다. 그냥 요래 먹을까? 어?
왜?
안 가져와도 되겠는데? 그릇 씻어야 되잖아.
아니, 이 정도는 식을 수 있지. 아, 미안, 나와봐.
안 가져와도 돼. 왜냐면은 요 안에 또 통이 들어있네.
오빠다.
여보, 왜 이리 양이 많아?
그러게.
와, 후라이드인데 hot, hot, 매울 hot, hot, spicy, 아니, hot 후라이드, hot 후라이드, hot 후라이드.
이정 어서와요.
양이 많다, 생각보다. Hot 후라이드. 그 다음에, 빽보이. 이거는 우리 그, 84 애프리가 요, 매운 후라이드, 이거고, 이거는 빽보이.
아, 왜 이렇게 많아?
우리 망고 누나가 5만원 후원해가지고, 빽보이. 이렇게. 싸가지 없는 이 새끼가 또 짖는다, 이제.
와, 뜨겁다. 대박. 소스 여기다 놔둘까?
뭐,
소스.
이거 뭐야, 소스 줘.
소스 줄까?
소스 여기다,
응? 그따 하자고?
소스 뜯어봐. 요래, 요 딱딱 깔아. 응, 한쪽으로 깔아.
여기다가?
자.
맛있겠다. 와.
네, 어서오세요. 아까 보기 운동한다고 아까 전에 잠깐 봤죠? 예. 성남 도깨비님 어서오세요. 이정희님 어서오세요.
아, 샐러드 갖고 와야지, 여보.
샐러드?
어.
했나?
아니, 바로 뜯으면 돼.
안 했으면 그냥 이걸로 먹자.
괜찮아?
양 많겠다.
아니, 요거 때문에.
요거 핫소스 넣을 거가.
오, 맛있더라. 넣자.
그럼 요거 이거 하나 해.
그래.
이거는
스파게티.
스파게티. 빽보이. 스파게티. 매운 후라이드. 괜찮죠? 예. 아니, 요거 뿌릴 때 뿌리 먹지.
다 뿌렸어.
자, 여보.
응. 먹을까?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섞어야 되나?
매운 후라이드. 핫 후라이드. 이게 핫 후라이드 앞에 뭐 글자가 있는데 뭐지? 봐봐.
하드라이드.
글자가 있는데 뭐지? 어? 핫 후라이드인데, 아이고, 매워.
아!
와, 매운 게 죽인다.
와.
오리지널 핫 후라이드인가? 야, 이거 매운 걸 어떻게 했지?
어, 그니까. 후추, 후추. 후추 아닌가?
염지할 때 매운 소스가 좀 들어갔나?
응.
와, 일반 후라이드보다 훨씬 나은데?
응.
매콤하이? 요건 안 그래?
맞아.
아, 맛있다. 스파게티 한번 줘봐.
응.
비나!
응.
비나!
쫄깃해.
비나!
큰 건 절대 입 안 될걸?
비나!
미나, 그만.
비나! 아, 이 사가지 없는, 혼난다. 입 대지 마라. 이.
아, 입이 얼얼하다. 아이고. 미나, 아이고, 어떡해.
비나!
너 그만.
내리라.
저리 가.
비니가 지금 환장한다, 지금. 비니, 뭐?
맛있는데요? 이거 빽보이.
그러니까 체인점마다 틀리다.
여기 맛있어요. 5점이에요. 엄청 맛있는데?
그러니까 체인점마다 틀리다니까, 여보.
우와.
지점마다.
아니, 줬어요, 아까.
와, 대박이다. 나봐.
응. 왜?
사진 한 방 찍어요.
아, 준호 오랜만이네요.
응.
엄청.
강아지 간식 주는 게 아니고 밥하고 다 줬어. 쓸데없는 소리 안 해도 돼. 일단 스파게티 합격. 피자 한번 먹어볼까?
와.
그 자르는 게 어딨냐?
아니요. 아, 블랙 페퍼. 이거 아닌데? BHC인데?
매운 후라이드라니까.
다른 거? 응.
매운 후라이드라고. 아이, 말귀를 못 알아먹노. 자꾸 몇 번을 얘기해야 되노?
이거 말투, 말투, 여러분. 오해하지 마요. 부산 말투. <laughs>
매운 후라이드, 핫 후라이드라고. 뭐 블랙 뭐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후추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와, 진짜 맵다. 와. 음료수 가올까?
매콤한데?
매운 거 잘 먹네, 의외로.
안 매워, 매콤해. 딱 좋은데?
어. 와. 와, 치킨 짱이다, 와. 치킨 1등. 여보, 이거 더 안 먹어?
이거 먹어. 야, 후라이드가 양도 많고
응. 맞아.
매콤하게 죽이네.
와, 안 느끼해.
아, 피자랑 같이 먹으니까 죽인다.
응.
이 치피, 치킨 피자, 치피.
이거 반반인가, 여보?
뭐야?
아, 틀리구나. 아, 너무 매워요.
체리맘 어서오세요. 보기도 잘 먹네요. 툰의 시그니 리액션이 뭐야?
짤수.
시그니처 리액션 아이가?
아니, 딴 방도 시그니까지만 써놨던데?
그럼 니는 뭐야?
응?
시그 리액션이지. 시그 니는 뭐야?
나 딴 방 똑같이 쓴 거야.
소중한 사랑 어서와. 여보, 천천히 많이 드세요.
응? 왜? 어, 천천히.
피클 하나 주세요.
어. 자.
아, 식어도 맛있다, 너무. 피자.
뭘 식었노? 빽보이 맛있는데?
음.
스파게티.
음.
우리 남편 오늘 집에 왔어요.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네 남편 쉬는 거를 우리한테 왜 보고를 해? 누가 물어봤어? <laughs> 뭐야? 왜 저래? 네 개인사 얘기하지 마. 어?
어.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 왜 이래? <laughs> 복님 다이어트 약 나온다 하는 희소식이네. 그런 거 없다. 뭐 다이어트 약이야 뭐 옛날부터 뭐, 약 먹어가 빠질 것 같으면 다 사먹지.
어요.
그래. 귀가 좀 얇네.
미국에서 히트 친 거라고? 다이어트 약 뭐 히트 안 친 게 어딨노? 다 쳤지. 그래. 괜히 다이어트 약 잘못 먹으면 몸 상한다. 그래. 식단 조절하고 <coughs> 운동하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약은 아무 소용없다. 그래, 체리맘이 잘 안 해. 얼마나 많은 다이어트 약, 얼마나 많은
지금도 예민한데.
약 먹고 살 뺐는데 부작용이 잠이 안 오고 성격도 예민해지더라고요. 식욕 억제되니까 살은 빠지더라고요. 그때 뿌이다. 잠 안 오고 예민해져 봐라. 약 딱 안 먹지 바로 폭식이다. 몸은 이 돌아올라 그러거든. 요요. 약으로 뺀 살은 나중에 다 다시 더 불어나. 그래. 다이어트 약은 없다. 자기 의지가 중요한 거지.
아, 무시다.
다이어트 약 파는 사람들은 그 약을 먹으면은 어?
무시다, 여보. 아, 매워.
살이 얼만큼 빠진다 빠진다 그것만 그것만 강조하지.
피곤해서 집으로 왔어요.
부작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응? 약을 끊게 되면은 요요가 온다라는 거나 안 좋은 말은 전혀 안 해.
그래. 내 봐봐라. 25kg 뺐다가 104kg에서 78kg까지 뺐다가 다시 90kg 됐잖아. 다시 90kg 되니까네 이 상태에서 막 찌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아. 노력은 한다, 막 하려고. 안 빠져. 그리고 노력은 하니까 또 안 쪄.
아, 느끼해.
88, 90 요소 계속 요라 이지랄하고 있어.
느끼해, 느끼해.
망고 누나. 아까 환절기라고 뭐 감기 조심하라 그랬잖아. 약간 좀 으슬으슬하고 약간 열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포장해가지고 집에 들어왔어. 잘했지?
아, 느끼해.
그래, 집에 와가지고 약 먹고 1시간 정도 누워 있었더만 조금 낫다. 그래, 위절제술은 도움이 돼. 먹는 양을 많이 못 먹거든. 그건 확실히 도움이 된다. 근데 그게 수술에 대한 저런 위험 부담이 있잖아. 그거 조심해야 돼. 위절제술도 이 부작용이 있단 말이야. 수술이 잘못되면 이 생명의 위협을 받아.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권장하지를 않아. 자기가 의지를 갖고 딱 식습관 하면서 운동 조금씩 하는 거야. 그러면 돼. 꾸준히 그렇게. 잘 안 돼서 그렇지. 음원 중에서는 명물은 명물이야. 잘해.
근데?
이야,
야, 자, 작은 거.
됐다. 김치는 이거 크게 대가리 안 치우나 마. 임마가 애비 닮아가 라면 귀신이거든. 옆에 라면만 있으면 사죽을 못 쓴다. 비니도 하나 달라고. 비니 라면 킬러지. 얼마나 잘 먹는데. 먹으면 아야해서 그렇지.
김장? 요새도 김장 해가 먹는 사람이 있나? 한 30년 김장했더만 징글징글해서 김장 안 한다 이제. 그냥 사 먹는다. 우리 엄마가 김장을 한 30년 했거든. 어? 가족들끼리 나눠 먹고 했는데 징글징글해가지고 이제 안 한다. 이제는 핵가족 시대라서 1인 시대라서 뭐 김장 해가 먹는 것보다 그냥 사 먹는 게 싸다.